안녕하세요, 브만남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디자인씬에 화두가 됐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샤오미 로고가 리뉴얼 되었습니다. 샤오미 로고 리뉴얼 된 거 혹시 보셨나요? 이 이야기 오늘 같이 나눠볼게요. 샤오미 로고가 장장 3년에 걸쳐서 한화로는 3억 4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들여서 로고를 리뉴얼하였는데, 이 리뉴얼한 모습을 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한 비난의 목소리를 좀 내고 있어요. 이 샤오미 로고 리뉴얼은 일본의 디자인 대가인 하라케냐라는 디자이너가 했다고 합니다. 하라케냐는 사실 디자이너분들은 웬만하면 다 아실 테고, 일단은 무인양품의 아트 디렉터라는 타이틀이 있고, 디자인의 디자인이라는 책이 있어서 그 책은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는 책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살아있는 디자이너 중에 손에 꼽힐 수 있는 그런 디자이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분이 샤오미 로고를 리뉴얼 하셨고, 근데 그 리뉴얼했던 모습이 많은 비용을 들였고 시간을 들인 거에 비해서 변화되는 모습이 적었다라는 포인트로 많은 사람들이 좀 비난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말 비난을 받아야 할 내용인가, 혹은 어떤 계획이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의문이 생기면서 그런 의문점을 가지고 한번 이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중국 전자제품 제조업체 샤오미가 새로운 로고를 선보였다가 조롱을 받고 있다. 사장이 사기를 당했다면서 하라케냐에게 <laughs> 사기를 당했다고 하면서 자기한테 조금만 줘도 나는 똑같이 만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고 그 댓글에 또 좋아요가 많이 달리고 많이 이슈가 되었나 봐요. 이거는 이제 디자이너 입장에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일단 적은 비용이 아니고 적은 시간이 아니었죠. 하지만 샤오미라는 브랜드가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한 비즈니스적인 전략과 디자인은 굉장히 맞닿아 있거든요. 그것들이 잘 맞았다고 하면 그것은 잘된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비용이 얼마나 들였거나 시간이 얼마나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전과 많이 다르지 않다 라고 해서 그것이 잘못된 것이냐 라고 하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라케냐라는 디자이너가 샤오미라는 브랜드와 3년에 걸쳐서 아마도, 이건 제 추측입니다, 아마도 샤오미라는 브랜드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거예요. 앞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상황을 가지고 로고를 바꾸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가야 될 미래를 보면서 로고를 만들었겠죠. 그래서 앞으로 정말 10년 쓸 수 있는 그 로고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고민이 많았을 거고, 분명히 다양한 시도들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는 것들이 거쳐지고 나온 이 결과물만 보고 그것과 너무 다르지 않다라고 해서 노력하지 않았다 혹은 너무 쉽게 접근했다 라고 판단하기에는 좀 위험하다는 거죠. 현재 상황을 보면 샤오미는 이제 앞으로 10년간 100억 달러, 한화로 한 11조 3,500억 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정도 되는 비용을 투자해서 전기차 시장에 뛰어든다고 하네요.
전기차 사업을 본격적으로 출시를 하고 그동안에 스마트폰이니 가전제품이 다양한 곳에서 샤오미를 많이 경험을 할 수 있었는데 샤오미가 주는 어떤 가치가 있었잖아요. 꽤나 합리적인 비용에도 또 좋은 디자인 퀄리티나 성능을 보여줬다라는 어떤 이미지가 있는데 전기차 시장에 그들이 들어가겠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변화될지에 대해서 좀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전략을 가지고 디자인을 만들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이 표현이 된 디자인이라고 하면 저는 납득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봐야 될 부분은 왜 레이진이 하랴케냐에게 자신들의 로고 리뉴얼을 맡겼을까 라고 찾아보면 레이진 CEO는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대요. 우리는 IT 업계의 무인양품이 되려고 한다. 고품질, 아름다운 비주얼, 높은 가성비, 풍부한 상품 구성으로 인터넷 기술과 방법론으로 오프라인 판매를 하는 것이죠 라고 얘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강연 중에. 그러니까 무인양품이라는 브랜드를 아트 디렉팅 했던 하라케냐에게 찾아가서 샤오미에 대한 비전을 얘기했을 것이고 샤오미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나아갈지를 얘기를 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반영돼서 나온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레이진 회장도 변화가 별로 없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지를 했고 그것들이 어떤 전략적으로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오케이 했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 레이진 회장이 이 전기차 시장에 진출하겠다고 하는 그 연설에서 이 로고를 발표를 했는데 그러면서 얘기했던 게 여러분 보고 나서 조금 실망하셨죠? 라고 말하기도 했대요. 그러니까 뭐가 바뀐 거냐 라고 의문을 가질 거라는 것을 다 이미 예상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것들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논란 혹은 조롱의 거리가 되면서 노이즈 마케팅 효과를 갖고 왔어요. 이게 레이진 회장이 의도한 것인지 아닌지 절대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샤오미 로고를 가지고 밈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이거는 나도 할 수 있다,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너무 쉽게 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그것들이 많이 알려지면서 그 자체로 샤오미라는 브랜드를 사람들이 홍보하는 격이 된 거죠. 지금 저도 이 영상을 만들고 있게 된 것처럼요. 물론 로고를 만들면서 로고가 변화되지 않은 것을 가지고 노이즈 마케팅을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만들지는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것도 어느 부분 도움이 됐을 것이고, 광고비를 만약에 투자해서 그렇게 알리겠다고 마음을 먹는다고 하면 3억 4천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로고 리뉴얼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이 많지만 아마 이 로고가 잘 만들어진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은 이 브랜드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같이 봐야 될 거예요. 로고가 현재 나온 상태로만 가지고 뭐 변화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잘못된 거다, 잘된 거다 라고 판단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얼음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네. 판단할 수 없을 것 같고, 이제 앞으로 샤오미를 지켜보면 이 로고가 어떻게 잘 활용이 되고 어떤 사업을 펼쳐나갔을 때 이 로고가 정말 잘 적용이 될지 안 될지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샤오미를 또 기대해 봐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브만남이었습니다.